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로마서 33강 시간으로 함께 나눌 주제는 은혜 아래 살다로 로마서 5장으로부터 8장 말씀입니다. 우리는 로마서를 뼈대와 몸통으로 나누어서 뼈대가 1장 1절부터 15절은 서론, 그리고 마지막 5장 14절부터 16장 17절의 결론 안에 4개의 몸통이 들어있는 것으로 구분했습니다. 이전 시간까지는 1장 16절부터 4장 25절의 은혜 아래 들어오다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이 시간부터는 5장 1절부터 8장 39절까지의 말씀인 은혜 아래 살다로 넘어갑니다. 로마서의 첫 번째 주요 섹션에서, 그러니까 은혜 아래 들어오다에서 바울은 이신칭의를 가르쳤습니다. 우리는 오직 은혜로 빈손으로 오직 믿음을 통해 화목제물 되신 예수님의 죽음, 곧 우리의 죄를 그분에게 돌리고 그분의 의를 우리에게 돌린 죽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습니다. 이것이 구원하는 하나님의 의에 이르는 유일한 길입니다. 바울이 이것을 가르친 이유는 이 진리가 자랑을 배제하고 확신을 보장하기 때문입니다. 이 진리는 연합한 하나님의 백성을 버릴 수 있는 유일한 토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같은 수준으로 겸손해지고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증명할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확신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욱이 이 100% 은혜 아래 겸손해진 백성만이 나머지 세상에 맞춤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겸손하게 다가가 복음을 전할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주요 섹션을 시작할 텐데 저자인 크리스토퍼 애쉬는 이 섹션에 은혜 아래 살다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바울은 은혜 아래 사는 삶의 기초에서부터 지금 은혜 아래 살기로 옮겨갑니다. 다음은 5장으로부터 8장을 새로운 섹션으로 다루는 세 가지 이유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하며 5장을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습니다. 다른 독법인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읍시다는 정확하지 않을 것입니다. 둘째, 어조가 바뀝니다. 첫째 섹션에서 바울은 이른바 비판적 어조를 많이 사용하면서 가상의 반대자와 논쟁했습니다. 바울은 둘째 섹션에서도 여전히 이렇게 하지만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들에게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목회적 측면에서 쓰면서 포괄적 언어인 우리가 더 강조됩니다. 셋째, 지배적 어휘가 믿음의 어휘, 그러니까 믿음, 믿다에서 삶의 어휘로 바뀝니다. 바울은 1장 17절에서 하박국 2장 4절을 인용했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바울이 1부에서는 믿음으로의 초점을 맞추고 2부에서는 살리라로 옮겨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5장으로부터 8장의 구조와 주제, 5장과 8장이 강하게 연결됩니다. 실제로 이 섹션 전체가 일종의 샌드위치, 그러니까 수미상관 구조입니다. 5장 1절부터 11절은 미래의 영광을 확신하며 당하는 고난과 환난. 그렇다 하게 되면 8장 18절부터 39절은 미래의 영광을 확신하며 당하는 고난과 환난의 수미상관이죠. 5장 12절부터 21절 확신의 근거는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 8장 1절부터 17절은 확신의 근거는 성령께서 하시는 사역. 6장 1절부터 23절은 죄의 종에서 해방된, 7장 1절부터 25절은 율법의 약함. 고난과 환난은 이번 섹션의 새로운 주제입니다. 12장 9절에서 21절에서 고난이 교회의 연합을 위협할 수도 있고 견고하게 할 수도 있음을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교회가 고난을 확신의 맥락에서 이해하고 그래서 고난이 분열을 일으키지 않기를 바랍니다. 3부를 시작하면서 구원론의 뚜렷이 구분되면서도 상호 보완적인 세 부분을 염두에 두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첫째, 칭의는 신자가 자신과의 바른 관계에 있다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칭의는 법정적 선언이며 그리스도의 삶이 시작될 때 하나님이 하시는 선언입니다. 칭의는 회심 때 즉각적이고 절대적인 신분 변화를 일으킵니다. 칭의는 100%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이루어집니다. 칭의가 주어지는 이유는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십자가에서 예수님에게 부어졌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칭의는 예수님이 우리가 치러야 할 죄값을 대신 치르셨다는 형벌 대속에 근거합니다.
그리고 칭의는 빈손의 믿음으로 받으며 인간의 행위는 칭의에 전혀 아무런 기여도 하지 않습니다. 둘째, 그리스도와의 연합은 칭의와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한 사람이 그리스도와의 생명의 관계에 들어가고 따라서 그리스도에게 일어난 일이 우리에게 일어난 일로 여겨집니다. 우리는 타락한 아담의 인류에서 구속받은 그리스도의 인류로 옮겨집니다. 그리스도는 이 새로운 인류를 대표하는 머리이며 새로운 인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칭의처럼 연합은 확실한 신분 변화입니다. 우리는 아담 안에 있는 존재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존재로 옮겨집니다. 셋째, 하나님의 영은 모든 믿는 자에게 주어져 진정한 내적 변화가 일어나게 하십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서 하시는 일은 즉각적인 신분 변화가 아니라 점진적인 내면의 변화입니다. 이 세 진리, 그러니까 칭의, 그리스도와의 연합, 성령의 선물은 서로 뚜렷이 구분되지만 분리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인가를 말씀하실 때, 그러니까 칭의 곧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 관한 하나님의 선언, 그분이 말씀하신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의롭다고 선언하실 뿐 그리스도와 연합이 일어나게 하지 않으시고 그분의 성령을 주지 않으실 일은 결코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자신의 성령을 주신 뿐 의롭다 하지 않으시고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일어나게 하지 않으신 일도 결코 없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은혜 아래 살자, 그러니까 로마서 5장과 8장, 5장부터 8장에 대한 선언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